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 수요일, 오늘 수요일 맞죠? 어, 날짜가 가는지 잘 모르겠네. 네, 하여간 뭐 오늘 수요일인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오늘 또 역시 쌍끌이 매도로 증시는 하락했어요. 근데 이제 뭐 하락 폭은 이제 좀 그렇게 크진 않아요. 이제 영 퍼센트대, 일 퍼센트대 미만으로 이제 둘 다 이제 하락을 했는데, 오늘 또 굉장히 혼란스러웠죠. 그죠? 정강 후약 그런 움직임을 보였고, 이제 오후 들어서 이제 점점 하락폭을 키워가는, 음, 이런 모습을 보였어요. 자, 뭐 외국인은 이제 어제부터 본격적으로 좀, 어, 팔기 시작했고, 어, 기관은 뭐 금융투자에 의해서 금융투자가 이제 주도해가지고 하루 사고 하루 팔고 하루 사고 하루 팔고 뭐 이런, 이게 뭐랄까 좀, 어, 이게 전략인지 모르겠는데 제 눈에는 약간 그 기관 투자, 금융투자 쪽이 약간, 어, 갈피를 못 잡고 약간 불안하, 불안한 뭔가 이렇게 일관성이 없는 이런 모습을 보이는 것 같아요. 이게 어떤 고도의 전략으로 보이지 않고, 이게 이제 뭐 자기네가 이제 어떤 예상했던 거 이상으로 개미들이 어떤 스마트, 스마트한 움직임을 이제 보이고 있으니까, 그리고 이제 그냥 스마트하면 모르는데, 어, 굉장히 많은 유동자금을 가지고, 어, 이제 무기를 가지고 이제 그 스마트한 움직임을 보이니까, 어, 기관이 좀, 어, 약간, 어, 뭐랄까 좀, 어, 이 불안함이 약간 가미된 어떤 그런 투자 패턴을 보이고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연기금, 특히 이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또 그 금융 투자가 샀단 말이에요. 어, 이러 보면 이제 뭐 금융 투자가 산기 이렇게 이제 나와요. 이게 이제 하루 사고 하루 팔고 이제 그런 식인 거죠. 근데 오늘은 어, 누가 많이 이렇게 매도했느냐 보면 연기금. 네, 연기금이 지금 계속 매도하고 있어요. 어, 투신도 뭐 꽤 많이 매도하긴 했지만, 이제 연기금이 특히 이제 많이 이제 이천육백억 정도를 매도했어요. 어, 그래서 이제 지금, 어, 오후에 갈수록 그 이제 그 기관하고 외국인의 이제 매도 폭이 커졌죠. 어, 오늘 또 여전히 개인이 이제 일조 이상을 매수를 했어요. 어, 그러니까 매수를 하는데 이제 그 이게 고점 논란이 하도 많다 보니까 이제 개미들이, 어, 이제 그 위에 있는 것을, 어, 추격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어, 밑에 이제 던지는 거를 밀, 밑에서 이제 받는 이런 모양새를 보이고 있어요. 자, 이거는 뭐냐면, 그래, 뭐, 뭐, 이렇게 볼 수도 있죠. 개미들이. 그래, 던져봐라. 언제까지 던지나 한번 보자. 우리 밑에서 너 던지는 게 다 받아줄게. 저가로. 이제 이런 뭐 그런 액션을 취하는 것 같은 그런 이제 느낌이 들어요. 어떤 제가 봤을 때 이제 그렇다 이거죠. 봤을 때 어떨지 모르겠는데.
자, 그러면 이런 식이면은 이제 그 이제 실탄이 점점점 떨어지는 상황이 오다 보면은 그 이제 뭐 실탄이라고 하기도 좀 뭐하죠. 그러니까 이제 어 차익 실현을 계속 하다 보면은 이제 뭐, 뭐 화수분처럼 계속 나오는 것도 아니고 물량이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시점이 올 거란 말이죠. 그러면 이제 그 그때 이제 개미가 또 이제 확 끌어당기면은 어 주가가 다시 또 이제 급등할 수도 있겠죠. 아니면 뭐 이제 외국인이 이제 확 땡길 수도 있는 것이고. 네. 뭐 하여간 뭐 이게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지금 어 이틀째인데 여기에 뭐 얼마나 이어질지 모르겠는데 어 뭐 여기 한 삼, 사 일 더 이어진다면은 개미들도 사실 불안하겠죠. 지금 뭐 개미, 외국인, 기관 전부 다 좀 이 불안감과 기대감이 이제 같이 뒤섞여 있어요. 이 누구 한 주체가 확 끌어 매수해서 끌어올리려고 하니까 괜히 고점 잡는 것 같고, 또 확 끌어내리려니까 나중에 뒤통수 맞을 것 같고, 뭐 이런 투자 주체들이 전부 다 이제 막 좀 약간 난감한 그런 어, 어, 패턴을 지금 보이고 있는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제가 봤을 때 이제 흐름이 그렇다 이겁니다. 뭐 그런지 아닌지는 사실 여부는 모르겠어요. 어 그래서 이제 만약에 이런 패턴이 쭉 이어진다면은 이제 뭐 수, 얼마 한 일주일 이내로 뭐 아니면 뭐 빠르면 다음 이번 주, 아 다음 주 초, 이번 주 초, 아 이번 주 말, 뭐 이번 주 말이나 빠르면은 아니면 다음 주 초부터 이제 그 이게 뭐랄까 좀 그 방향이 좀 바뀔 가능성이 있어 보여요. 어 이제 지금 뭐 이제 이제 분석하는 분들은 이제 에프오엠씨의 결과를 보고 나서 이제 어 어떤 뭐 이게 방향성이 잡힐 것이라 얘기를 하는데, 그거는 이제 어 사실 외국인의 움직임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그 미국이 어떤 그 어떤 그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어떤 어 결과물을 도출해낼 낼 것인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약간 뭐 기대감보다는, 사실 기대감은 그렇게 크지 않는 것 같아요. 근데 불확실성, 어 그것이 빨리 이제 뭐 어떤 식으로든 빨리 결정이 돼야 된다는 그런 이제 심리들이 작용해서 지금 대기 중인 것 같아요. 이러지 저러지도 못하고. 어 글쎄요, 뭐 지금 뭐 공화당 이제 강성 공화당 의원들에 막혀가지고 이제 바이든 정부의 그 어떤 경기 부양책에 투입될 어, 한 이천조 원 돈 규모의 어떤 예산안이 좀 통과가 지금 뭐 굉장히 좀 걸림돌로 작용하고 있죠, 통과에. 어, 그래서 좀 약간 미국 시장도 약간 뭐 좀 혼조세를 보이는 것 같고요. 뭐 미국 시장도 지금 제가 봤을 때는 바이든 취임하는 날, 그날 당일만 이제 뭐 개업발로 급등하고 그 이후에는 지금 계속 혼조세를 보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얘네들도 지금 갈피를 못 잡고 있는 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그 뭐 어쨌거나 이제 그 보면은 이제 그, 어, 외국인이 육천이백억 팔았고 개인이 일조 어, 매수했고요. 기관이 한 사천억 정도 매도해서 영 점 오칠 퍼센트, 네, 십칠 점 칠오 포인트 이제 하락했어요. 그래서, 그래서 삼천백이십이 점 오육에 마감을 됐고요. 자, 코스닥, 코스닥은 이제 그 외국인이 이제 천오백억, 기관이 천구백억 매도했고요. 역시 쌍끌이 매도입니다. 개인이 한 삼천육백억 정도 매수해서 어, 팔 점 공팔 포인트 빠졌습니다. 어, 영 점 팔일 퍼센트 빠졌어요. 그래서 이제 천, 이제 장, 어제 장중에 천 찍고, 어, 어제에 이어서 오늘 또 이제 연속으로 하락해서 구백팔십오 점 구이로, 어, 좀 흘러내렸네요. 음, 뭐 그래프 보면 오늘 뭐 방향성을 대충 알 수, 알 수 있을 겁니다. 오늘 또 역시 이제 상승 종목보다는 하락 종목이 한 두 배 정도 더 많았죠. 양시장 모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지금 오늘 장의 특징을 좀 보자면은 뭐 지금 계속 선, 순환매, 어, 순환매고 이제 중소형주 쪽으로 이제 순환매가 돌고 있고요. 근데 순환매보다는 이제 그 종목 장세, 철저히 종목 장세, 어떤 확, 재료를, 좋은 재료를 가지고 있는 종목들 위주로만 계속 오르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건 다시 말해서 뭐냐면은 오른 놈만 지금 계속 오르고 있다 이겁니다. 예. 그 나머지 종목들은 이제 업종이나 섹터별로 이제 순환매식으로 이제 뭐 하루짜리, 하루, 어, 이틀짜리 이런 움직, 어, 매수 움직임을 보이고 있고, 뭐 여러분들이 뭐 제가 이제 뭐 이제 관심 종목에서 몇 가, 설명한 것도 몇 가지 포함이 되지만, 어, 하여간 이제 그 지금 그런, 어, 혼조된 상황에서는, 어, 그런 패턴을 보이는 게 일반적인 거죠. 네, 그러니까 이제 증시가 방향을 못 잡고 이제 갈피 우왕좌왕 할 때는 이 세력들이 건드리는 그 테마주, 중소형 테마주들이 이제 좀 급등하는 현상이 나타나고요. 어, 그리고 이제 뭐, 저기, 이제 뭐랄까, 저, 지금, 지금 핫한 업종 혹은 뭐 핫한 그 주도하는 세, 섹터, 이런 섹터들이 아닌 이제 다른 부, 섹터나 다른 업종, 이제 중소형 업 섹터나 중소형주 업종에서 이제 그, 어, 순환, 순환매식으로 이제 저 상승하는 그런 이제 매일매일 달라지는 그런 움직임이 보이고 있죠. 자, 그래서 지금 뭐 미국 선물도 지금 빠지고 있고요. 지금 뭐 이제 미국이 좀, 어, 어수선하니까요. 그러니까 뭐 생각, 생각 외로 이제 지금 상원은 이제 지금 미국 상원, 하원은 민주당이 우세해가지고 이제 뭐 민주당이 원하는 쪽으로 통과가 되는데, 이 안건들이 이제 상원에 올라오면은 이제 딱 동수잖아요. 공화당하고 민주당 동수인 상황이기 때문에, 어, 상대적으로 굉장히 좀 어떤 그 의회에서 이제 뭐 의결되기가, 이제 통과되기가 좀 안건들이 좀 이렇게 쉽지가 않은 게 사실이죠. 그래서 지금 뭐 이 경기부양책 관련된 것도 이제 공화당 의원들은 좀 이렇게 강성들은 이렇게 규모를 확 줄이자 이제 이런 이제 주, 주의고, 어, 바이든 쪽에서는 이제 뭐 좀, 어, 이천조 원 규모 그거를 계속 요, 요구를 하, 주장을 하고 있죠. 네, 그래서 오늘 보면 뭐 주로 이제 뭐 저기 섹터별로 보면은 뭐 수산, 국내 상장 중국 기업, 중국 기업, 중국 기업들은 이제 뭐 우리가 한중 그 교류 다시 좀 이렇게 어, 활발해질 그런 움직임을 좀 보이고 있죠. 그래서 이제 그 영향 같고요. 그 테마파크, 뭐 차량용 블랙박스, 종합상사, 이거 뭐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까지 봐왔던 이렇게 뭐 그러니까 시장의 주도주 그런 것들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순환매가 지금 이루어지고 있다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터치패널, 타이어, 뭐 스마트카, 우리가 이제 알고 있는 핫한 뭐, 뭐 반도체, 전기차 배터리, 뭐 네, 그 이런저런 기술주, 뭐 이런 종목들은 지금 팩터들은 들어있지가 않아요. 그죠? 여기를 상승, 오늘 상승한 저게 보면은, 그죠? 뭐 스마트카가 조금 연관성이 있을라나? 어, 하여간 그런 움직임이고, 뭐 업종, 그래서 업종으로 봐도 이제 의약품, 네, 의약품은 이제 제가 어, 제 방송 이제 계속 보시는 분 알겠지만 제가 이번 주, 이번 주, 아, 이번 주 아니다. 지난주 후반부터 제가 이제, 어, 의약품주가 이제 이게 순환매가 들어올 것 때가 됐다. 그리고 이제 실적 시즌이 다가오면은 이제 의약, 제약 쪽이나 뭐, 그러니까 바이오 벤처들은 어차피 대부분 지금 이제 뭐 기술, 어, 개발하는 단계라서 매출은 안 일어나지만 일단 기존 제약사 뭐 이런 바이오시밀러 업체 이런 데 이제 매출이 굉장히 좀 생각보다 잘 나올 것이라는 기대감이 작용돼서 이제 그 의약품 쪽 섹터들이, 제약 쪽 섹터들이 좀 이렇게 상승할 것이다 생각했는데, 이제 역시 이제 그 이번 주 들어서 의약품들이 야금야금 조금씩 이제 반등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뭐 나머지 뭐 이제 뭐 증권, 비금속, 광물, 서비스업, 기계 이런 것들은 뭐 아주 이제 일 퍼센트 미만으로 많이고 나머지는 싹 다 빠졌습니다. 뭐 코스닥에서, 네, 코스닥에서 보면은 이제 뭐 출-, 뭐 코스닥에서도 이제 네 가지 섹터, 뭐 디지털 컨텐츠, 출판, 매체 복제, 아이티 소프트웨어 and 에스브이씨, 뭐 이런 통신 서비스 요 정도만 이제 지금 상승하고 나머지는 싹 다 빠졌어요. 그러니까 이제 좀 장이 굉장히 좀 안 좋은 상황에서 이제 실질적으로 보면 종목, 네, 어떤 그 잘 나가는 종목들, 어, 장세로 지금, 어, 증시가 지금 움직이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제 뭐, 어, 떨어지는 종목은 하염없이 떨어지고 있고 계속, 네, 뭐 이제 뭐 주, 주식이라는 게 어차피 뭐 오르기만 하는 것도 아니고 내리기만 하는 것도 아니고 이제 내렸다가 올랐다가 내렸다가 올랐다가 하지만 지금 상황은 뭐 진짜 달리는 말만 계속 달리고, 아, 못 달리는 말들은 계속 점점 느려지고 이런 이제 그런, 어, 움직임이 지금 여실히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뭐 종목을 자기가 뭘 가지고 있냐에 따라서 희비가 굉장히 엇갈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이제 그 특히 이제 뭐 상승하는 종목을 잡은 사람들은 뭐 팔면은 되지만 이 하락하는 종목을 잡은 사람은 손절매하기가 쉽지 않단 말이죠. 그래서 지금 요즘 같은 장에서는 지금 뭐 증시가 지금 삼천 원이 넘어오고 뭐 이제 코스닥도 이제 뭐 천 언저리에서 어근 놀고 이러다 보니까 어 뭐 딱 보기에는 굉장히 많은 투자자들이 돈을 벌었다고 생각이 들 수가 있겠지만 어, 모르겠어요. 제가 뭐 조사를 안 해봤지만 제가 봤을 때는 한 절반 이상, 어, 절반 이상 뭐 한 많게 보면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의 투자자들이 지금 뭐 계좌가 생각보다 이제 수익이 안 나는 혹은 뭐 마이너스인 뭐 이런 이제 상황에 있을 거라고 보여져요. 그러니까 이제 뭐랄까 좀 종목을 잘 잡은, 그러니까 어, 이런 뭐 한, 어, 한 이십, 삼십 퍼센트의 투자자들만 이제, 그러니까 주식도 종목도 이제 오르는 주식 계속 오르고 내릴, 내리는 주식은 이제 어차피 뭐 계속 밑바닥에서 뱅뱅 돌고 이러다 보니까 투자자들도 버는 사람이 더 벌고 못 버는 사람은 아예 못 벌거나 아니면 더 손해를 보거나 이런 이제 움직임이 보이고 있다고 생각이 돼요. 자, 그러니까 이제 주식은, 어, 뭘 선택, 선택하느냐 따라서 달라지는 거죠. 이제 그런 부분들이 이제 뭐 운 좋게 뭘 종목을 잡아서 이제 수익이, 고수익이 나는 사람도 있겠지만 대부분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어, 종목을 잘 선택해서, 종목을 잘 선택한다는 거는 뭐 연필 뚜루룩 굴려가지고 번호 매겨가지고 선택하는 게 아니죠. 그죠? 어, 자기가 이게 뭔가 이렇게, 어, 트렌드를 읽을, 읽을 줄 알고 거기서 이제 관련된 종목들을 찾을 줄 알고 그 종목 중에서 이제 좋은 종목을 발굴하고 할 줄 알고 이제 이런, 어, 공부, 공부에서 결국은 답이 나온다고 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보면은 이게 사실 그 공부라는 게 별거 아닙니다. 공부라는 게 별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자기가 증권 뭐 이제 뭐 증권 회사 계좌를 가지고 있으면 거기서 제공되는 뉴스도 있겠지만 뭐 거기서 이제 그 증권사마다 이제 제공되는 뉴스들이 조금씩 차이가 있죠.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뭐 그거보다는 이제 뭐 인터넷 포털 뭐 좋으면은 이제 그 경제신문 좀 유력지 경제신문 있잖아요. 뭐 이제 뭐, 뭐 우리가 알고 있는 저 전통 있는 경제신문 그런 거에서 이제 그 소재를 재료를 찾아서 이제 그, 그 이제 다양한 그 관련 뉴스들을 어, 살펴보고 하는 게 좀 좋을 것이라고 보여요. 자, 그래서 뭐 일단 한번 지켜볼 볼 필요가 있는 것이고요. 제가 이제 봤을 때는 이제 이번 주 후반에 이제 이번 주 후반에 후반에 봤자 내일부터잖아요. 굵직굵직한 기업들이 이제 실적 발표가 막 나올 겁니다. 어, 나오면 이제 사실 오늘 이제 기아차 같은 경우 실적 좋게 나왔는데, 어, 상승률은 거의 일 퍼센트도, 일 퍼센트도 못 미치죠. 그죠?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뭐냐면 이제 뭐 오늘 장에 이제 전반적인 흐름에 영향을 받아서 그럴 수도 있고, 또 하나는 이제 이미 그 기아차가 최근에 많이 올랐잖아요. 그래서 이제 선반영됐다는, 어, 목, 이제 그 분석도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어, 저는, 저는 그냥 오늘 장이 안 좋아서 그 뭐 기아차가 좀 이게 좋은 성적이 시-, 실적이 나왔지만, 어, 그 영향 받아서 이제 뭐 안 올랐다 생각하는 거지 뭐 다른 영향이라고 보여지지 않는데, 이 사람마다 이제 그 보는 시각이 다 관점이 다르기 때문에 뭐 조금씩 이렇게 분석에서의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뭐냐면은 여러 가지 뉴스들을 토대로 해가지고 그 기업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제 어떤 정보들을 통해 가지고 자기가 그것을 어떻게 이제 분석하느냐, 이제 이게 이제 관건인 거죠. 그래갖고 이제 그 분석이 다 다를 거예요, 사람마다. 네, 그러니까 이제 잘 분석한다면은 이제 뭐 좀 이렇게, 음, 더 좋은, 어, 종목을 선정해서 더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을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자, 오늘 그래서 이제 이 마감 시황은 이제 이쯤에서 마치고요. 이제 지금 뭐 별 특징 없죠. 그냥 뭐 딱 두 개로 딱 저기, 저게 됩니다. 어, 손, 이게 순환매, 그리고 종목 장세, 뭐 딱 두 개입니다. 최근의 흐름은. 그리고 이제 뭐 변수라고 하면 이제 뭐 에프오엠씨 회의 결과가 있는데, 사실 에프오엠씨 회의 결과에도 뭐 이렇게 빅 이벤트를 할 만한 소식들은 없죠. 그러니까 이제 불확실성, 어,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과연 이 바이든 정부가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 뭐 하는 부분, 그런, 어, 멘트 정도가 좀 기대되지, 뭐 어떤 큰 뭐 어떤 이슈가 있어서 기대되고 이런 건 지금 아닌 상황이죠. 미국도 지금 정권이 이제 완전히 대통령 취임식까지 끝난 상황이고 업무에 들어갔으니까요. 그죠? 자, 오늘 그래서 뭐 이제 그 하여간 오늘 그 장세도 이렇게 이제 정강 후약의 장세로 해서 이제 뭐, 어, 마감을 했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고생하셨고요. 자, 내일 뭐 내일 좀, 어, 저는, 어, 빠르면 내일부터라도 이제 방향이 좀 전환될 수 있을 것이라고 보여지고 있어요. 어, 뭐 여러 가지 뭐 대외 변수들, 대내 변수들이 많이 있긴 하지만, 이 이제 <clears throat> 요즘 장에서 여러분도 저도 똑같이 느낀 게 뭐냐면은, 역시 수급 앞에는 장사가 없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뭐 저기 뭐야 매 앞에 장사 없다 이런 속담이 있듯이, 증시가 이게 수급이 아무리 좋은 재료가 있어도 수급이 안 받쳐주면은 안 오르고 안 내립니다. 네, 그쵸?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 지금 이렇게 누가 사지도 않고 팔기만 하고, 뭐 사도 이제 밑에서 이제 파는 것을 이렇게 밑에서 받아먹는 이 매수 뭐 이런 거 상황이고, 이런 상황이라고 봤을 때는 어, 수급, 어, 수급만큼, 어, 좋은, 어, 호재도 없고, 수급만큼, 어, 좀 나쁜 악재도 없고, 뭐 그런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수급에서의 어떤 그, 이 흐름을, 어, 좀 지금 안 좋은 상황이다 이렇게 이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이 수급이라는 게 이제 내일부터 꼬여 있는 게 조금씩 이제 뭐 내일이나 모레부터 완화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한번 같이 지켜보도록 하죠. 뭐 저도 이제 뭐 이렇게 예측을 하지만 사실 아무도 모르죠. 그죠? 어떻게 될지, 그죠? 왜냐하면 그 서로의 그 마음 심리 상태를 모르기 때문에 그 투자에 참여하는, 증시에 참여하는 투자자들의 마음들, 그죠?
어, 하여간 뭐 오늘 뭐 이렇게 그래도 이제 상대적으로 이제 어제보다는 이제 하락폭이 좀 적잖아요. 그러니까 거의 뭐 약보합 수준이기 때문에 어, 한번 지켜보도록 하는 게, 어, 좀 이렇게 뭐랄까 이렇게 지금 어, 유동성이 굉장히 개미 유동성이 이제 받치는 세력의 유동성이 굉장히 풍부한 상황이기 때문에 어, 이렇게 어, 생각했던 것만큼 어, 그러니까 과거의 어떤 패턴 같은 거는 좀 잊어버리는 게 투자하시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과거의 패턴을 자꾸 생각하면은 지금 굉장히 고점이고 어, 좀 불안불안하고 뭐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 좀 어, 투자에 좀 제대로 임할 수 없을 겁니다. 네, 하여간 오늘 고생하셨고요. 오늘 마감 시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